보여주세요. 아, 네, 현재 일 위 전유진. 온라인 응원 투표와 음원 점수 모두 일 위로 각각 오백 점, 삼백 점 만점 가져갔습니다. 결승 일, 이 차전 합산 순위도 일 위였는데 응원, 응원 점수를 합해도 응원과 음원 점수를 합해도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 위부터는 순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. 먼저 앞서 이 위였던 박혜신 씨가 삼 위로 내려가고 삼 위였던 마이진 씨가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또 앞서 육 위였던 김다연, 어, 사 위였던 린과 오 위였던 별사랑을 제치고 단숨에 사 위로 올라섰고요.